제18장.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금옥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장애인이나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제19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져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그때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제20장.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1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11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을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할 수 있나이다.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 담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제 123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오늘 우리가 받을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1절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아간 집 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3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6시와 제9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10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그때 그 포도원은 천국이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일과 쉼의 균형, 일명 워라밸은 너무나 중요한 가치입니다. 예전에는 무조건 연봉을 많이 주는 직장을 선호했다면 요즘 젊은이들은 조금 낮은 급여를 받더라도 자기개발이라든지 연차를 마음껏 쓸 수 있는 복지가 좋은 회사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쉼이라는 것도 돌아갈 자리가 있는 사람에게나 좋은 것이지 직장이 없어서 무작정 쉬는 것은 쉼이 아니라 고문과도 같습니다. 저 역시 허리를 다치고 그런 실직을 경험해 본 사람으로서 일을 하지 못하고 쉰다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당시에는 쉬는 것이 나중을 위해서 더 나은 일임을 알고 있었지만 이 가장으로서 할 일을 못하고 있다는 그 무력감과 또 남들보다 뒤처지고 있다는 조바심은 피를 말리는 고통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에게 그 재활 기간은 책으로도 배울 수 없는 소중한 지혜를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지혜란 무엇이냐? 일이란 사람에게 삶의 의미를 부여하고 또 활력을 불어넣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과도 같다는 지혜입니다. 쉼이 아무리 좋다 한들 그것은 일을 할 수 있다는 전제로 좋은 것이지 사실은 일터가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곳이며 만약 그 일터에서 나의 가치를 알아봐주는 인격적인 상사나 동료들을 만난다면 그곳이야말로 우리에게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천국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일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또 좋은 사람들과 건설적인 사역을 도모하는 그런 천국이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관점으로 보아야 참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진짜 천국이란 무엇이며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떻게 그 천국을 발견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포도원 품꾼이라는 이름으로 익숙한 비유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비유를 보면서 많이 일한 사람이나 나중에 온 사람이나 동일한 품삯을 주는 이 주인에 대해서 의문을 품습니다. 요즘 같으면 고용노동부에 신고를 해도 이상하지 않을 일을 이 주인이 하고 있죠. 하지만 이 비유는 세상의 질서, 세상의 논리로 보면 안 되는 비유입니다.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모든 비유는 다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접근하면 반드시 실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야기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경제적인 번영이라든지 성공 비법을 가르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비유는 마치 마태복음의 팔복처럼 세상의 질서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질서, 그런 관점으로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럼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는 천국의 어떤 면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그 힌트는 바로 이 비유에 등장하는 사람들에 있습니다. 특히 3절 이하에 나오는 사람들, 아무리 기다려도 자신들을 써주지 않아서 이 풀이 죽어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들은 그야말로 실직 상태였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그들을 주목하지 않으며 이런 이유로 그들은 자신들이 쓸모없는 사람들이라 여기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누가 봐도 허약한 체질이거나 몸에 장애를 가진 사람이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러니 아무도 그들을 고용하려 하지 않았겠죠. 하지만 그런 그들을 고용한 주인이 있었습니다. 그 주인은 이미 자신의 포도원에 쓸 여러 일꾼을 고용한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 주인은 계속해서 인력시장에 나갑니다. 그리고 아무도 고용하지 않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포도원으로 데려옵니다. 아마도 이 주인의 눈에 그 사람들이 밟혔던 모양입니다. 자신이 아니면 아무도 고용하지 않을 그들, 결국 가족들에게 빈손으로 돌아가야 하는 그들이 그 주인의 눈에 밟혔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포도원 주인은 자신의 손해를 무릅쓰고 그들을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은 그들에게도 다른 이들과 동일한 품삯을 주었습니다.
이것은 고용시간에 비례하는 돈을 받아야 한다는 이 세상의 논리와 상식으로는 도저히 용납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당연히 일을 더 많이 한 사람은 들고 일어설 수밖에 없는 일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지금 가르치시려는 것은 세상의 질서가 아닌 천국의 질서였습니다. 애초에 그들은 처음에 고용된 사람들과 고용 목적이 달랐습니다. 이전까지는 늘 그들보다 열등한 인생으로 평가받고 소외받던 사람들이 이 주인을 통해서 이제 사람 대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또 능력 있는 이들과 동등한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느꼈을 이 감동이 상상이 되십니까? 그 가치는 단지 1데나리온이라는 이 돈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자신감도 없고 소망 없었던 그들에게 그 주인의 대접은 큰 위로가 되었으며 또한 인간으로서의 존엄이 회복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런 이 주인의 행동이야말로 천국의 가장 중요한 면을 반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천국이란 자신의 능력과 공적을 인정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는 곳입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 자신이 그런 무력한 존재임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무가치함을 깨닫고 그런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사람, 그 은혜에 감격하는 사람이 바로 천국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천국은 어떤 곳입니까? 어떻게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은 곳에 오르고 많은 것을 소유해야만 하는 그런 반칙이 난무하는 경기장입니까? 그렇다면 그런 인생은 절대로 천국을 누릴 수 없습니다. 물론 이 세상에서 천국의 기준대로 살 수는 없는 노릇이겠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그 불공평한 세상에서 소외받고 신음하는 우리를 찾아오시고 세상과 같이 우리를 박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아무도 인정하지 않던 그 사람들을 찾아내시고 그들을 공평하게 대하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힘 있는 자나 힘 없는 자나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는 공평하신 그런 주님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나면 그 인생은 언제 어디서나 그 천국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일터가 그런 천국이 되기를 바랍니다. 연봉의 많고 적음으로 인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지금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무한한 천국의 가치를 창출하는 중이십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무한한 가치를 창출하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우리는 시기와 질투, 경쟁과 전쟁이 난무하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런 세상에서 천국을 바라보며 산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고 또 천국의 가치대로 이 땅에서 사셨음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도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지금 나에게 맡겨진 일에 충실하고 그곳에서 사람들에게 이 세상과 같지 않은 그런 기준으로 살기를 원하오니 주여 연약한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굳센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먼저 합시다. 경제가 어렵고 또 경기가 위축되더라도 주의 백성들이 일하는 그곳에서는 천국의 풍요로움과 기쁨이 넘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터에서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시다. 또 우리 자녀들이 입시와 취업의 문턱에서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이 기쁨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을 열어달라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